진짜 놀라지 마세요. 4억이나 매도 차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금액도 놀랐지만 기간이 7개월 만에 팔렸다는 게 너무 놀라서 다 맞춰지면 월세가 어느 정도 나오는 거예요?
다 맞춰지면은 635만 원.
그렇게 잘 나오는데도 파셨는데, 근데 그거에 뭐 한 10배 되는 금액을 같은 기간에 내셨으니까.
전화도 잘 받아주시고 이렇게 어떤 제가 막히는 길이 있을 때마다 우리 이지쌤이 항상 잘해주셔가지고 아주 나름대로 수월하게 이렇게 첫 번째 그 경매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쌤, 비 오는데 또 오늘은 어디로 멀리 가요?
네. 네, 오늘은 전라북도 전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우, 멀리 가네요. 전주는 왜요?
비빔밥도 먹고 <laughs> 맛있는 거 먹으려고 하는데는 장난이고요. 저희 위더스 경매에서 회원님이 이 전주에 있는 다가구 주택을 작년도에 낙찰을 받았는데요. 7개월 만에 매도를 했다는 소식에 제가 내려가서 인터뷰를 하려고 해요. 이 다가구를 팔아서 얼마나 수익을 냈는지 아세요?
야, 단기에 잘 팔리지도 않는 다가구를 수익이 얼마나 남았을까요?
진짜 놀라지 마세요. 4억이나 매도 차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엄청난데요?
네, 진짜 엄청나죠? 이게 7개월 만에 일어난 일인데요. 지금부터 우리 회원님 만나가지고 인터뷰도 하고 해당 건물도 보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볼까요?
네.
네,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회원님 인터뷰하러 왔는데 경자쌤은 사실 오늘 안 오기로 했었는데 어쩐 일로 왔어요?
너무 궁금해서 왔어요. 회원님도 뵙고 싶고요.
아유, 저도 많이 뵙고 싶었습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지금 거의 한 5개월 정도 만에 회원님을 다시 뵌 것 같은데,
제가 이걸 10월 22일 날 낙찰 받았으니까 8, 9개월 된 것 같은데.
아, 네. 아, 그렇네요.
그래서 오늘 제가 전주까지 온 이유가 우리 회원님이 이 다가구를 작년에 8억 2천에 낙찰을 받아서 최근에 이제 매도 계약서까지 썼는데 12억 5천에 팔았다고 하는데, 저는 금액도 놀랐지만 기간이 7개월 만에 팔렸다는 게 너무 놀라서 <laughs> 우리 회원님이 그렇게 7개월 만에 팔게 된 이 건물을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바로 2천에. 예. 저도 놀랐습니다. 당연하죠. 여기가 15개 호실이고요.
네.
주인 세대 방 3개 위에 복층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4층에 밑에 방 하나 위에 복층, 그리고 3층에 또 정식 투룸이 하나 있습니다.
오.
그리고 나머지 12개는 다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주차 공간도 그렇게 다 확보가 돼 있나요?
지금 여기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대까지는 되는 걸로 돼 있거든요.
네.
근데 여기가 일단은 저 뒤가 이제 공용 뭐 이런 식으로 이 공터를 이용을 해가지고 뭐 주차는 모자라는 게 없습니다.
너무 좋네요. 그래서 여기 허가도 다가구 주택으로 돼 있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밑에 내려가면 이제 우석대 한방병원, 전주 중심가하고 가까운 데라 직장 다니는 분이 한 4분 정도 계십니다.
아, 여기 오다 보니까 초입에 원룸 다가구 건물이 한 15채 모여 있더라고요.
네. 여기가 지금 택지 개발을 해가지고 이렇게 원룸을 만든 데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쪽이 그 수요가 이제 예수병원하고 아까 말씀드린 우석대 한방병원 그 수요 때문에 여기 택지 개발해가지고 여기를 만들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건물이 그리 오래되지 않았어요.
네, 17년식.
7년.
야, 역시 건물주분이시라 당당하게 문을 열고 딱 들어오시고. <laughs> 처음에 이거 임장 오셨을 때도 저렇게 열고 들어오실 수 있으셨나요?
아, 그거는 이제 우리 이지 선생님께서 많이 가르쳐 주셔가지고.
<laughs>
여기는 3층이고요. 방이 6개입니다. 2층은 다 원룸이기 때문에 7개. 그다음에 4층이 복층 투룸이 하나 있고 주인 세대. 해가지고 총 15개입니다.
그럼 이 중에 혹시 지금 비어있는 호실이 있을까요?
예, 하나 지금 비어있는 303호 하나 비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그걸 샘플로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야, 건물 너무 깨끗하네요.
8년 차니까는 정말 깨끗하네요.
와, 들어가자마자 신발장이 있고요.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원룸인 건가요?
네, 여기 원룸입니다.
밖에가 그냥 산이에요.
네, 바로 뒤에가 여기가 건지산이라고 그 위에, 예, 위에 올라가면 이제 그 맨발 벗기, 황토 맨발 벗기가 유명합니다.
무슨 리조트 같아요, 리조트. 네. 리조트에 놀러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요.
<laughs>
근데 여기가 그럼 되게 외진 것 같이 보이지만 산 밑이니까 그렇게 착각할 수 있지만 진입로에서 얼마 안 와도 바로 여긴 거죠.
전주 중심가에서 차로 5분? 그 정도밖에.
그리고 여기 도로변에서는 걸어 올라오면 바로잖아요.
다 걸어 올라올 수도 있죠.
네, 전원주택 단지 같은 위치예요.
예, 얼마 안 예.
지금 내부를 보니까 기본적인 원룸 안에 세팅들이 다 돼 있는데 이거 회원님이 어떻게 마련하신 건가요?
네네. 아닙니다. 제가 낙찰 받고, 전 주인하고는 이제 그 합의를 봐서 제가 인수를 한 겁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그럼 회원님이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꾸며져 있는 이 상태를 회원님이 낙찰받고 나서 수리하신 게 혹시 있나요?
아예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네네.
벽지도 안 바르셨어요?
네, 벽지도 그대로고, 저기 돈 들인 거는 이거 이제 LED 등 뭐 안 들어온 거 제가 몇 개 간 거밖에 없습니다.
고백.
그래요? 그럼 임차인 수요가 아까 간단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대학생분들이 제일 많잖아요.
네, 예.
근데 여기에 임차 맞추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나요?
임차 맞추는 거는 이 동네는 좀 문제가 없고 제가 좀 편하게 잘. 근데 이 동네가 택지개발지구로 한 15개 이렇게 원룸 다가구 이렇게 전하는데요. 다들 임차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선택을 했고, 뭐 선택은 또 그게 잘 해서 뭐 그렇게 별 큰 문제는 없이 임차인은 맞춘 것 같습니다.
오, 그러면은 낙찰받고 임차인들 맞출 때까지 대략적인 기간은 얼마나 걸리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기존에 그 있던 임차인들이 안 나가고 7명이 재계약을 했어요, 저랑. 그분들이 전세로 있던 분들이 한 5명이 한 4,000에서 4,500 정도 전세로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최우선 변제금을 1,700밖에 못 받아가지고, 근데 이제 그분들한테 제가 월세로 돌려서 한 40만 원 정도 하는데, 그분들한테 한 35만 원에 뭐 보증금도 한 300 받고, 이 옆에 한의대생들하고 예수병원 간호사분들이라 그분들이 또 사실 이사 가기가 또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랑 잘 협의를 해서 7분이 그대로 저랑 재계약을 해서 지금도 잘 살고 계십니다.
그리고 시세 대비 월세도 조금 낮춰주신 거고요.
제가 좀 낮춰줬죠. 뭐 많은 건 못 도와주지만,
와, 착한 임대인이시네요.
원래 저희 집안이 그렇습니다.
<laughs> 아, 네. 그러면은 15개 호실이고 다 맞춰지면 월세가 어느 정도 나오는 거예요?
다 맞춰지면은 635만 원.
그렇게 잘 나오는데도 파셨는데 판 거는 조금 이따 다시 얘기를 여쭤보기로 하고, 예, 지금 여기 내부에 그럼 다른 거 하나도 수리를 한 게 없는데 상당히 깨끗해요.
네, 네. 예, 그 아무래도 임차인들이 이제 거의 학생들하고 여기 직장인들이다 보니까 그렇게 험하게 쓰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것도 하나 제 운이죠.
그럼 회원님 우선 여기까지 내부를 봤으니까 우리가 밖에 나가서 자연 경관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회원님께 이 건물 낙찰받았을 때부터 매도할 때까지의 스토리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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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그러시죠.
우선 우리 회원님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나이는 62이고요. 이름은 주. 저는 미국 시민권자고요. 거주하는 데 미국 텍사스 엘파소라는 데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한국에 온 지 한 1년 조금 넘었습니다.
우리 회원님 경매 배운 지 1년도 안 돼서 아주 좋은 성과를 이렇게 만들어 내셨는데, <laughs> 네, 이제 한번 회원님 한 여러 가지 한번 여쭤볼게요.
네네.
이제 외국에서 지내시다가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경매를 시작하셨는데, 경매를 시작한 이유는 어떻게 되세요?
네. 제가 그 이제 미국에서 한 33년 살다가 사실은 이제 제가 재작년 12월에 이제 은퇴를 했어요.
네.
그때가 막 이제 50대 후반 말 때이기 때문에 뭘 할 게 없나 이렇게 찾던 중에 제가 이지쌤 그 경매 유튜브를 봤어요. 아, 이 정도면 내가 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유튜브 보면서 이렇게 하고 있다가 제가 이제 그 가정적인 이유 때문에 어머니 때문에 제가 한국에 나오면서 이제 선생님 학원을 본격적으로 다니면서 배우게 됐죠.
그 여러 가지 부동산 종류 중에 뭐 아파트, 빌라 이런 것도 있는데 처음 경매 투자한 게 이제 다가구시잖아요.
네네. 네네.
어떻게 다가구를 처음에 투자하게 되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운이 좋은 게요. 옛날에 국민학교 그 친구가 이 다가구만 한 30년을 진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제가 선생님한테 그 경매를 배우면서 이 건물을 봤는데 마침 전주고 제 친구한테 이제 좀 같이 와서 이제 물어봤습니다. 이 건물에 대해서. 그랬더니 그 친구가 아주 뭐 자재도 잘 썼고 잘 지은 건물이다. 근데 이제 작년에 그 친구 말로는 한 이거 지금 지으려면 15억 정도는 들어간다. 왜 그러냐면 뭐 건축비랑 인건비가 많이 올라가지고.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경매가가 거의 뭐 반값 정도에 나와서 그래서 이제 그 친구 덕에 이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회원님이 이 전주인데 전주가 그럼 고향이셨던 거예요?
네, 여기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전주에서 살았습니다.
첫 입찰이셨나요?
네, 첫 입찰, 첫 번째 입찰이었습니다.
첫 입찰, 첫 낙찰?
예. 첫, <laughs>
와, 운도 진짜 좋으시네요. 그럼 그렇게 해서 낙찰을 받으셨는데 이 경매 처음 하시는 분들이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명도인데 다가구는 호실이 15개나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럼 명도할 때 어렵지는 않으셨었어요?
아, 어려운 면이 좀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그 사실은 여기 이제 이 그 경매를 당한 전 주인하고 좀 문제가 있었는데, 그 외에는 다행히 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전세를 들어와서 뭐 최우선 변제금만 받고 2, 3천만 원씩 손해본 사람이 한 4, 5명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들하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만나서 마음 터놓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빨리 합의점이 도출되고 좀 그런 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 15개 호실 중에 원룸 투룸에 있었던 사람들이 임차인들이고 전세 사기 당한 사람들, 그리고 이제 하나 주인 세대가 주인이 진짜 살고 있었던 거네요.
네네네. 아니죠. 원래 그 전세로 살고 있었거든요. 주인 세대. 그분이 이제 서울로 이사를 가면서 보증금을 빼줘야 되는데 주인이 이제 보증금을 안 주기 때문에 그분이 경매를 넣고 임차권만 설정하고 서울로 이사를 간 거죠. 그래서 주인 세대 사람이 사실 그 경매를 내놓은 거예요.
아, 근데 그 사람은 임차권 등기해놓고 그냥 나갔고,
제가 나중에 통화도 한번 했는데 이제 직장이 옮겨야 되니까, 근데 이제 여기 전 주인분이 보증금을 안 빼주니까 제가 기억으로 한 1억 6천인가 이렇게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분은 직장을 가야 되기 때문에 경매 내놓고 임차권만 해놓고 간 거죠.
그럼 그 호실이 비어 있었어야 되는데 그 호실이 주인 관련된 사람이 불법으로 거주하고 있으면서 트러블이 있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예.
전에 살던 사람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해놓고 나갔고, 거기에 실제 주인인 사람이 아니라 실제 주인의 가족이 거기를 몰래 들어와서 살고 있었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명도하는데 거기서 어려움이 있으셨던 거예요.
예, 예, 점유를 했었죠. 그렇죠. 그분이 이제 뭐 터무니없는 요구도 많이 했고, 우리가 상식적인 선회를 벗어나서 이렇게 요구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처음에 저한테 자기네가 이렇게 억울하게 경매를 당해서 그래서 1억 정도는 줘야 자기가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저한테 무리한 요구를 했었어요.
네, 네. 1억이요?
네네. 근데 이제 그 사실 그 이 다가구 주택 안에 이제 동산 같은 경우는 그분이 소유권이 있거든요. 6년, 7년 된 건물이나 이미 그것도 중고가구고 해서 그러니까 이제 적정한 선에서 합의를 이렇게 제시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오면 뭐 여기 위에 있는 주인 세대 위에 있는 뭐 태양광이랄지 뭐 여기 옆에 있는 하다못해 이런 저 조경 뭐 또 펌프 뭐 이제 매일마다 이렇게 말이 틀려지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한 4번 정도 그분하고 접촉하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그럼 그냥 다 명도로 하겠다.
네. 네.
이제 제가 좀 입장을 바꿨으니까 그때부터 약간 태도가 달라지고 그렇게 이제 어떤 합의선을 이제 도출하게 됐죠. 그 다음에 여기에 한 4분, 5분 정도가 그 최우선 변제금도 못 받고 나간 분들이 있어요. 임차인분들이.
네.
근데 그분들이 그때 당시에는 5천에 1,700이었거든요. 근데 두 분은 5천만 원을 넘긴 분 있었고, 그래서 그분은 아예 해당 사항이 안 되고, 한 사람은 전입 신고를 안 해가지고 대항력이었고, 또 한 분은 확정일자 안 받은 분이 또 한 분 있었어요.
네.
근데 그분들은 참 또 사람을 제가 잘 만나가지고 그분들은 그렇게 큰 무리 없이 이렇게 합의가 잘 됐습니다.
제가 들어보니까 회원님이 그래서 그런지 이사비를 좀 여유 있게 주셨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들었거든요.
네네. 그분들이 이렇게 뭐 그렇게 손해를 또 본 것도 있고, 또 저랑 또 얘기를 성실하게 이렇게 서로, 저는 이제 뭐 다시 이거를 그 경매로 구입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입장도 이해를 많이 해주고, 저는 뭐 처음에 그렇게 많이 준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딴 사람보다 제가 좀 그래서 더 신경을 쓰고, 그러니까 그렇게 서로 간에 그래서 말이 통하고 그러니까 수월하게 명도가 된 것 같습니다.
얼마 주셨어요?
원룸은 100만 원을 주고요. 투룸에 살던 분은 150만 원을 줬습니다.
이야, 이게 원룸이 아니라 보통 빌라나 아파트 살 때 이사비를 보통 50에서 한 100만 원 정도 선에서도 보통 많이 하거든요.
예, 예, 예.
우리 회원님이 그렇게 하셨다니까 너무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시고 한 게 아닌가.
예. 여기가 이제 그 학생들이나 직장인들이 제가 나이가 있어 딸 같고 또 그런 피해를 당하고 그랬기 때문에 뭐 제가 해줄 수 있는 정도는 해준 것 같습니다.
아, 네. 처음부터 근데 다가구는 원래 사람들이 잘 안 팔린다.
예, 예.
그리고 제가 강의할 때도 그런 마인드로 하시면 안 되고 여유를 갖고 하셔야 된다 이렇게 가르쳐 드렸는데 단기 이걸 하실 생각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예, 예. 네네. 사실은 여기가 이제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택지 개발지구로 했는데 요 건너편에 제 후배가 건물주였어요.
택지 개발.
그 친구가 저보다 한 땅도 한 30평 작고 그다음에 이제 저 전체 그것도 좀 많이 작아, 한 50평 작은데 그 친구가 제가 막 경매할 때 그거를 한 12억 5천인가에 매매를 했어요.
오.
예. 그래서 이제 여기가 아무래도 이제 평수도 크고 방도 많고 거기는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근데 저는 뭐 이거 처음에 이제 낙찰했을 때 저도 한 12억 5천이면 그거보다 건물도 크고 그래서 나갈 수 있다. 그리고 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 친구가 이걸 많이 진 친구인데 지금 이걸 질라고 그래도 한 15억은 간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어서 뭐 그 정도의 단기 매매를 할 생각에 사실은 입찰을 했습니다. 운영할 생각은 없었죠.
처음부터 그 목적이 그거셨네요.
예, 예, 예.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낙찰 받으시고 재밌는 히스토리가 그 법정에서 일어났다고 하던데, 예, 예,
예, 예. 제가 이거 낙찰 받을 때 차순위 입찰된 분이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정말 여기를 너무 사고 싶었다고. 임장을 한 3번 이상을 왔더라고요, 그분이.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전화번호 주고, 제가 1시간 반 정도 지나서 제 이 건물이 이제 아무래도 제게 됐기 때문에 한번 와봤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앞에 계시더라고요, 그분이. 서울을 안 올라가시고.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제가 거기서 사실 그분하고 이제 그분이 너무 사고 싶다 그래서 제가 한 1억 정도를 붙여서 이렇게 제시를 했어요. <laughs> 제가 이제 그분한테 사실 얼마 쓰셨냐고 물으니까 차순위하고 저하고 4천 정도 차이 난 걸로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그분이 안 사셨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분은 그 정도를 더 저한테 주고 이제 사고 싶은 생각이 있었고, 저는 이제 제가 이 동네 토백이라면 토백이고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이 건물 시세를 제가 좀 빨리 잘 파악을 하고 그래서 저는 1억을 얘기를 했던 거죠. 근데 이제 그분은 너무 억울하죠. 사실은 왜 눈앞에서 1억을 주기는 누구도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제가 볼 때.
네,
예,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제가 또 이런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면 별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부동산에 한 4명 내놨거든요.
네, 네.
저는 복비 5천 준다고 4군데 내놨습니다. 5천만 원 내가 복비로 주겠다.
아, 아,
그러니까 제가 사실 제시한 금액은 12억이었어요. 만약에 13억을 받으면 그냥 1억을 갖고 나한테 12억만 달라.
네, 네, 네,
만약에 12억에 팔면 내가 5천만 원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빨리 매도하고 싶어서 그런 딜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렇게 했더니 그럼 네 군데 중에 부동산이 오셔서 계약을 하신 건가요?
아닙니다. 지인 소개. <laughs> 부동산은 아직 연락 없고요.
<laughs> 네.
그래서 복비가 굳었습니다.
<laughs> 그 복비를 지인분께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 이제 줘야죠. 뭐, 밥 한 끼 사면 되겠죠.
<laughs> 지금까지 회원님의 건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눴는데 간단하게 수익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네.
회원님이 8억 2천에 낙찰을 받으셔서 취등록세 이런 거 비용이 한 3천만 원 정도 들었는데 맞으신가요?
네. 다, 예, 한 8억 6천 정도 다 들어간 한 4천만 원 정도 해서, 예, 예.
아, 4천? 그럼 비용에서 8억 6천, 매도하게 된 금액이 12억 5천.
네네.
그럼 매도 차익이 3억 9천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순수 매도 차익이.
예.
회원님이 이제 1년도 안 돼서 7개월 만에 팔게 된 거기 때문에 이제 양도세가 77%잖아요.
네. 네. 아니, 예, 매매 사업자로 이게 누진세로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매매 사업자 내셨나요? 네.
그래서 제가 세무서 계산해 보니까 한 5,700 정도 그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제가 계산했을 때 3억 9천만 원에서 수익을 계산을 하면은 양도세가 40%, 공제 2,500, 1억 3천.
네네.
그래서
뭐, 세금이요?
양도세율이 한 40% 정도 되고, 그러면 3억 9천에 40%면 거의 한 1억 5천 되거든요. 거기에서 공제를 한 2,300 정도를 해줘요. 그래서 양도세가 한 1억 3천 정도 나오실 것 같아요. 네.
제가 세무사한테 들은 거랑.
네, 좀 다를 수 있는데 그건 한번 나중에 한번 물어보시고.
예. 네네. 한번 제가 책에서 한번.
네. 근데 그렇게 양도세를 제하고도 순수익이 2억 6천만 원 정도 발생을 했는데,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회원님의 목적대로 되신 거잖아요.
예, 예.
네, 기분이 어떠세요?
뭐 어떻게 좋다고 그래야 되나요? 덤덤하다고 그래야 되나요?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이게 보통 단기에 이렇게 수익 내시는 분들이 아파트나 빌라로 해가지고 뭐 한 2천만 원, 3천만 원 남아도 사실은 잘하신 거거든요.
예. 네.
근데 그거에 뭐 한 10배 되는 금액을 같은 기간에 내셨으니까, 이게 투자금이 또 그렇다고 되게 많이 든 것도 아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초기 투자금이 얼마 들으셨죠?
2억 1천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신탁대출로 6억 5천을 받았습니다.
세금까지 다 해서 2억 1천.
다 해서 제 들어간 돈이 한 2억 1천만 원 정도.
2억 1천 들어갔는데, 와, 수익률이 그러면 한 100, 한 30% 되네. 네, 회원님, 그러면 지금까지 이렇게 경험해 보신 거를 바탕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경매 처음 하는 분들도 많고 초보자분들 많거든요. 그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경매를 사실 접한 게 이제 유튜브, 미국에서 그 유튜브로 접했거든요. 이제 그 중에서도 여러 채널이 많습니다. 그 유튜브 이제 경매로 하시는 분들이. 근데 이제 제가 우리 이지쌤을 선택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하여간 얼굴도 미남이시고 말씀도 잘하시고 그래서 저는 선택을 해서 제가 한국에 나와서 한 3개월 이렇게 학원을 다녔어요.
<laughs> 네. 오.
예, 근데 제가 볼 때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이제 이거를 막상 해보니까 전화도 잘 받아주시고 이렇게 어떤 제가 막히는 길이 있을 때마다 우리 이지쌤이 항상 잘해주셔가지고 아주 나름대로 수월하게 이렇게 첫 번째 그 경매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 학원 선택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과연 그 다음에 서포트를 잘 해주는 곳인지 아니면 그 다음에 이제 뭐 나몰라라 하는 곳인지 그런 것도 좀 경매하시는 분이 잘 선택해서, 왜냐하면 교육을 안 받고는 이게 할 수가 없는 일 같아요. 어느 정도 이제 학원에서 교육을 받고 기본적인 상식이 있어야 이런 것도 추진하고 그 다음 그 단계에서 이제 선생님이 어느 정도 서포트를 해주냐가 중요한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어디를 내가 선택해서 어느 학원을 다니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야, 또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학원 선택은 잘 하시면 되고, 오늘 회원님이 파신 이런 다가구처럼 좋은, 이렇게 임대도 잘 나가고 매도도 잘 될 만한 이런 좋은 다가구를 살 수 있게 다가구를 관심 있어 할 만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한마디 좀 해주신다면요.
네네. 네. 일단은 첫 번째 제가 겪어보니까 중요한 게 아무래도 자기가 잘 아는 지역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뭐 여기서 고등학교까지 다녔고 또 친구들이 많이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친구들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여기가 제 고향이고 그러다 보고 친구도 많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월세도 잘 맞출 수 있는지 매매도 잘 될 수 있는지 이런 게 내가 아는 잘 알 수 있는 데부터 시작을 해야 되지 않냐 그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만약에 저도 사실은 뭐 대전, 천안, 탕정이라고 또 뭐 천안 옆에 요즘에 그 뭐 삼성 반도체인데 그런 데 많이 가봤거든요. 처음에 이제 하려고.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본 게 그쪽이 이제 처음에 아무래도 서울하고 가깝고 그러니까 어떤 좀 나아 보이는 면이 있었는데 제가 만약에 그걸 그쪽을 낙찰을 받았으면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왔다 갔다 오기도 그렇고. 그래서 처음에는 좀 자기 주변에 있는 거 좀 그런 걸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좀 여유를 갖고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만약에 이제 뭐 명도를 하든지 제가 이제 어떤 이런 걸 끌고 갈 때 아무래도 자금적인 부분이 너무 빡빡하면 본인도 이렇게 쫓기고 몰릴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다행히 조금 여유를 갖고 했기 때문에 명도에서도 좀 유리한 부분이 있었고, 또 제가 또 이 건물에 대한 매매를 빨리 하겠다는 그런 조급함이 없는데 이제 여유를 갖고 하다 보니까 뭐 세입자도 잘 맞춰지고 또 이렇게 구매자도 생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이렇게 자금의 여유를 가지고 자기가 한 2, 3년 정도 이렇게 버틸 수 있는 그런 걸로 시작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우리 회원님 지금 한 3개월의 교육과 그리고 한 번의 경험을 통해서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해주셨어요. 와, 진짜 지금 다 통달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다음 투자 이제 바로 또 이어나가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시청자분들 오늘 우리 회원님 제가 전주까지 와서 이제 만나 뵙고 경험담 그리고 조언까지 들어봤는데, 이분의 경험과 조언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알림 설정.
네. 네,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여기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예.
다음에 또 회원님 투자하시다가 이제 뭐 궁금한 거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또 다른 성공을 이어나가신다면 저희 또 한번 나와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네. 아, 그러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날씨 더운데 너무 고생하셨고요. 이제 점심 드시러 가시죠.
예. 예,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이 담백하지 않습니까?